어, 시작됐나?
알림이.
오, 시작됐어요.
진짜요?
형 시작됐어요?
오, 왔다 왔다.
이거 어떻게 보는 거야?
와.
음.
왔다 왔다.
오오오오오.
아.
맞다. 오.
오.
우와, 우와, 신기하다.
안녕.
어.
안녕.
자, 그러면 지금 어, 이거 소리 꺼야겠다. 딱 십 초 뒤에 인사할까?
음.
오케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팔, 팔,
땡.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To the world, 여기는 쓰리.
안녕하세요, 엔시티 위시입니다.
야.
오늘이 백 일째 되는 날.
저희가 와우.
축하해.
고마워요. 축하하고 우리도 축하하고.
고마워요.
와.
자, 그러면 백 일 된 기념으로 케이크부터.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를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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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어, 이렇게 해야 보여요.
네. 예. 이렇게.
아, 그렇게 하고
네.
케이크.
하고 이렇게 하면 백.
이렇게.
됐다.
오, 잘했네.
손이 떨려.
손 떨려요.
됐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십 초 세고 초 부는 거예요.
응.
하나, 둘.
아니요, 먼저 하지 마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맨날
맨날 맨날 먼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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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맨날 먼저.
딱 시, 그럼 십 하고 다 같이 부는 거야.
음.
오늘은 백 일이니까.
음.
하나, 아, 노길? 노래?
백일
축하합니다. 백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생일 축하합니다.
백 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와. 백 일. 와.
와, 와, 두 번 할 때 울 뻔했다.
그러면 그러면 이백 일, 어? 이백 일 때도 하겠죠?
그런가? <laughs> 그런가?
음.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에 도쿄돔 그 에스엠타운에서 데뷔하고 오늘 오월 삼십일 딱 되는 게 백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와.
벌써 이렇게.
네, 아까도 그 뭐죠?
그 특전회
특전에
아, 특전에 했는데
때 그 데뷔 데뷔했을 때 찍었던 사진 셀카를 줬어요.
아, 그 시트로 어, 포스트 카드로.
포스트카드.
음, 맞아.
카드 전달.
맞아요. 그때 진짜 그 사진 보니까 그 데뷔할 때 에스엠타운 그때 그 뭔가 풍경이 생각났어.
맞아요.
음,
아,
음.
저 나사 나사 옷, 옷, 옷이었어요.
어, 나도 나사.
나사 형은 위시오.
나도 나사였어.
위시
저 위시요.
위시오셨어.
나는 앵콜.
앵콜.
저도
음.
아, 그 도영이 형이랑 손잡은.
아,
아, 앵
<laughs>
그 티셔츠.
비실.
저도 똑같아요.
아, 빅대.
빛 두 명, 나사 두 명, 위시 두 명.
어, 어, 밸런스가 좋네.
밸런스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은데.
아주 좋아.
네.
사쿠야 손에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사쿠 아까 전에 이거 꾸미다가
이거 제가 그려줬어요.
클로바,
제가 그려줬어요. 그거 그러고.
네, 둘이서 하지 마요.
클로바.
제가 그려줬어요. 그거 그러고.
네, 둘이서 하지 마요.
오.
아예 불장난 하지 말자.
위험해, 위험해.
뒤에 우리 이렇게 꾸몄어, 꾸몄어요, 막내들이. 저랑.
아, 맞아.
누가 뭘 꾸몄는지 얘기해볼까?
이게 아니 저기에 그, 그 데, 데빌 위치 있어 얘들아.
네, 보여요? 오,
아, 저거 보이나 저거?
저기 왼쪽에.
누구야 그거 쓴 거?
저기에 데빌 데빌 위치 있어요.
내가 썼어. 내가 그렸어.
저도 그랬어요.
보여요? 아, 보여, 보여.
나 이거 중간에 위시, 위추 내가 그린 거야.
데뷔 아닌데? 아, 그냥 그냥 위치 그렸는데.
데빌 위치인데.
오, 데빌 위시.
아, 저거 가까이서 얼굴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 가까이서 보면 진짜 위험 무섭게 보여.
아, 제가 써서 위버스 올려줄게요.
<laughs> 이 가운데 위치 진짜 잘 그렸죠.
사쿠야
음, 제가 그렸어요.
바로 바로 김재희가 그린 거예요.
제가 그렸어요.
잘 그리네 그림.
이제
그리고 저는 저는 저거 오메데토 일본어 히라가나랑 이 베개 있었어요.
처음에 뭐라고 썼죠?
글씨 기억하셔서.
처음에 처음에 오츠카레.
어떡해.
お疲れ
잘해.
어,
お疲れお疲
아니
백 일
れ。
요즘 일본에 와서 거의 오츠카레 많이 쓰잖아.
음, 음.
방송국이나 이런 데서. 그래가지고.
음.
お疲れお
어떻게,
아니 오메데토 당연히
疲れ
어떻게
알지.
아니,
당연히 알지.
お疲れ
오츠카레.
疲れ
사쿠야 그림 어디 있어?
사쿠야 그림 안 그렸어.
아, 그래. 어.
그렸어요. 저기
어디?
어디?
저기
아, 풍선에 가려졌다.
음.
어, 잠깐만, 저거 뭐야?
우와, 근데 진짜 이 화면에서 보는 거랑 여기서 보는 거랑 느낌이 좀 다르다.
좀 다르네.
저 엔시티 봐봐요. 완전 멋있죠.
S.
오샤레 오샤레.
어디 어디? 요
근데 다 가려졌어.
이거 엔시티 위시.
근데 S, S랑 H가 그, 그냥 뭔가 대충 쓴.
<laughs>
그게 포인트야?
그 바이브죠.
그, 그게
그게 바이브야?
그게 바이브예요.
포인트래. 그, 그 바이브.
어? 아, 그러면 이거 한번 케이크 먹을래 얘들아?
먹어볼까요?
맛있, 맛있어 보이는데?
냄새가.
생크림 과일 롤케이크.
야.
먹어보자.
어? 젓가락? <laughs> 젓가락.
젓가락으로 덜어서
젓가락.
고마워요.
정말.
젓가락으로 먹어.
케이크 먹방 가져와. 가자.
아, 먹을 수 있지.
그냥 안 줘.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맛있겠다. 근데 뭐 뭐가 들어있지?
그냥 뭐 자유롭게 먹어야 돼.
응.
<laughs> 에? 손으로?
어, 이거 이거 에?
잘려 있어?
아니야, 그냥 그냥
아니야. 어.
이걸로 잘라서
아, 롤 케이크야?
잘라야 돼.
칼이 없는데 그냥 그럼 이렇게
칼이 없어.
아, 료짱やって。
아직 안, 한 번도 안 사용한 젓가락이니까. 근데 이렇게 먹을 바에는 그냥 퍼먹는 게 낫지 않냐?
음.
응, 그치.
오, 료 잘한다.
약간 계란말이 같아.
그니까.
계란말이.
아, 근데 안에 그 과, 과일이 있어.
아, 그냥 그래,
그냥 먹자, 그냥 먹자.
그냥 먹을까?
그냥 먹자, 그냥 먹자.
그냥 먹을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
와, 계란말이.
이거 봐. 덜어줄게.
음.
맛있다.
음.
음.
Thank you.
저 롤케이크 좋아하거든요.
음.
맛있다.
사쿠야가 食べたいって顔してないから。
맛있어? そこ食べたい?
幸せそう。
맛있어요.
赤ちゃん食べて早く。赤ちゃん食べて。はい。
음.
え、マンゴーじゃん。
음.
桃だ。
모모.
모모도 그 복숭아도 있고 귤도 있고 딸기도 있고 키위도 있고 파인애플도 있어.
음. 다 들어가 있어요.
베길.
역시 백이야.
백 일.
맛있다.
시즌이랑 우리 백 일이야.
뭔가 근데 더 오래 한 느낌이 나요.
벌써. 프리데뷔가 있어서.
프레디 프레디비스.
음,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백 일 됐으니까
음.
음,
딱 데뷔하고 지금 백 일 동안 활동하고 이렇게 지내면서 있었던 일들에 대한 약간의 가벼운 소감 한 명씩 얘기해볼까?
음,
음.
음.
어땠는지.
저부터.
이거부터 할래?
백 일.
어, 저는 약간 이렇게 많이 활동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시작하니까 백이 벌써 벌써 백일이구나 이런 생각이.
응. 엄청 빨리 갔지.
네, 뭔가 음, 음, 쭉 달려다 보면 뭔가 이렇게 음,
왜냐면 우리가 거의 언제 계속 달렸으니까. 그치. 정신없이
음,
백 일이 돼, 돼, 됐어요.
지나가.
맞아요.
맞아.
근데 진짜 이렇게 행복하게 지, 하루를 맨날 항상 지낼 수 있는 건 여러분 덕분인 것 같아요.
아,
아, 시즈니 덕분이라고 했어.
아,
시즈니라서
시즌이.
저는 항상 감사하고 있어요. 고마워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근데 진짜 약간 다 비슷할 것 같은 것 중에 하나는 시간이 엄청
음.
빨,
빠르게 갔다, 그치?
몰랐어.
음, 음, 진짜.
빨리 지났어. 진짜.
응. 뭔가 그때 예전에 막 우리 그때 같이 차 타고 갔을 때 약간 막 뭐야 우리 벌써 삼십 일이야? 뭐야 벌써 오십 일이야? 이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요.
아, 맞아.
벌써 백 일이, 그지?
음.
에이에스이에이 때가 딱 오십 일이야.
그때 오십 일이야?
진짜? 아,
아,
진짜?
그러네.
우리 그때 신인상 받을 때가
그러네.
아, 맞아, 맞아.
딱 오십 일이라고 축하한다고.
음.
아 맞네 맞네. 와,
오.
진짜.
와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갔지?
응? 에이에스이에요. 어제 아니야.
어제 아니 잠깐만.
아, 근데 너무 어,
<laughs> 아, 잠깐만. 엊그저께.
뭐라고, 뭐라고,
엊그저께 엊그저께.
엊그저께.
뭐라고?
아니 아니.
持ってるけどなんかそんな感じやね。
예스 어제
어?
持ってるけどそんな感じ。
そんな感じなの？
うん。
음.
아, 저는
근데 그런 느낌이긴 해.
한국, 한국어 좀 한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인 줄.
그저께는 아니지.
어.
아 근데 진짜 시간 빨리 가기도 했고 처음에 딱 데뷔 에스엠타운에서 무대
아우.
음,
두 번 다 하고 그 다음에 좀 있다가 이제 위시 그게 공개되고
맞아.
음.
그리고 한국에서 활동하고 사실 위시 일본에서 활동은 그 에스엠타운 하기 전에 우리가 이미 방송 다 찍어놨어가지고
음, 음,
음.
음.
그때부터 뭔가 어, 위시 활동한 느낌이었는데 에스엠타운 때 정식 데뷔 무대 하고 한국에서도 음방 돌고 막 팬사인회도 대면 팬사인회랑 막 이런 거를 위시 때 데뷔하고 처음 해봤잖아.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약간 진짜 우리 데뷔했구나.
아.
그러니까 확실히 그 막 데뷔하고 한 한 한 달 차쯤에 형 그게 제일 많이 느껴졌어.
음,
음.
뭔가 팬분들 시즈니들 많이 만나고
음,
음.
음.
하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가 운이 좋게도 시즈니가 다 잘해가지고 우리가 음방 이 주차에 그 <clears throat>
음.
음,
더쇼랑 쇼챔에서 일 위를 했잖아.
쇼랑 쇼챔.
그치? 그때도 진짜 뭔가 우리 그때 엄청 떨었었잖아. 우리 받을 줄 몰랐는데 진짜 그래가지고
상상도.
약간 그때 생각도 되게 많이 들고.
음.
근데 뭔가 백 일인데도 진짜 많이 경험해본 것 같아.
음흠.
음.
경험.
확실히 프리데뷔가 있어서 그런 것 같긴 해.
음.
그
시상식도 나오고 미리도 해보고.
네이션 형들 덕분에 네이션에서도 무대 해보고
아, 맞다.
음.
네이션 때 무대 그리고 우리가 예전에 그 뭐지 엠티비 시상식 사전
네이션 처음이다. 음.
엠티비 시상식.
사전 무대도 하러 가고 하다
아.
음.
보니까 진짜 약간 좋은 점은 뭔가 무대들을 종류가 다양한 무대들을 미리 해보다 보니까 우리가 팬분들 앞에서 아, 어떤 식으로 해야 더 재밌게 할 수 있겠다가 뭔가
음.
음.
빨리빨리 우리가 그 흡- 흡수가 되고 뭔가 깨달다 보니까
음.
음.
뭔가 아, 우리 이번에 팬미팅 했을 때도 그렇고 진짜 무대가 약간 점점 더 재밌어지는 느낌?
음.
시즌이랑 뭔가 무대를 하는 느낌.
음, 음, 음. 그리고 진짜 그 팬미팅 때 그 팬분들 응원 소리 딱 들으면서 했을 때가 진짜 약간 아 그래 이거 하려고 뭔가 이 직업 했지, 이 직업 하길 잘했다 약간 이런 생각 이 형은 들었어.
음.
음.
다 똑같아.
진짜.
음.
재밌었지.
근데 팬, 팬미팅 때 진짜 함성 그 인이어 들어오고 나 들어오고 나서 그때부터 떨렸어요. 등장할 때는 덜 떨렸는데
음, 음, 음.
음.
함성 소리가 들리고 나서 떨리기 시작.
그래? 형은 그 두 번째 날인가? 뭔가 등장 전엔 진짜 긴장됐는데 함성 소리 들리고 나니까 안 떨렸어.
아, 저도요, 저도.
아, 맞네.
이거 홀, 홀 이렇게 했어요.
아, <laughs> 나올 때.
<laughs> 나도 우산 들고 나올 때 계속 뻘쭘해가지고 제대로 못 걷고 그랬었는데 역시 부산 이제 가잖아요 저희.
음.
그러네, 부산.
음, 부산.
부산도 진짜 기대돼요. 왜냐면 저, 전 경상도도 한 번도 안 가봤고 음,
첫 경상도 아니야, 다들?
네.
다 애들 전부 다 첫 경상도에다가
음.
이제 또 다른 한국 다른 지역에서 하는 무대는 처음이다 보니까
음.
음.
다 서울에서만 했지.
음.
좋네.
그래서 뭔가 진짜 기대되기도 하고.
그래.
그리고 컨셉이 달라서 학교 아니라
어 그리고 어 이번에
이제 보이스카트.
아, 그러네.
보이스카
그렇구나.
보이스카우트.
저희가 다섯 개 지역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뭔가 우리도 재밌는데 팬분들도 더 재밌어 하실 것 같아서 기대가 앞으로도 진짜 많이 돼.
음.
그 옷이 진짜 귀엽거든요.
맞아요.
유시.
옷.
옷이
아,
옷이 귀엽.
의식, 의식 너무 귀엽지.
옷이 귀엽긴 해.
의상.
옷이 귀엽지. 사쿠는 어땠어? 데뷔하고 지금도.
저는 그 pre-debut 기간에 무대 좀 해봤잖아요.
음. 음.
pre-debut 투어도 그렇고 뭐지?
음.
요코하마에서 뭐 했잖아요.
음, 그치 그치.
엠티비.
음, 엠티비도 하고 네이션 때도
엠티비.
음.
근데 데뷔 무대에 에스엠타운 섰는데 완전 달랐어요.
너무 떨렸지.
음.
그치 그치.
근데 인생에서 제일 흥분되고 재밌었어요.
아, <laughs> 그치. 근데 에스엠타운 때, 에스엠타운 때 근데 진짜 재밌긴 했어.
위시 무대가 진짜 재밌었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에스엠타운 그 나사 인트로도 사실 에스엠타운에서만 했잖아.
아,
아,
그것도
아.
맞네.
되게 되게 진짜 약간 어, 노래를
네,
음.
되게 멋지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맞아요.
근데 점점 뭔가 심장이 빨리 뛰었어요.
<laughs> 그때 그러니까 나사가 진짜 뭔가 웅장했는데
응.
음, 인트로.
딱 이, 유우시 시작.
그니까, 그니까.
아,
Oh my
나
이게 마술
god.
하면서 소름 돋았어.
마술 마술 하는 거?
등. 어.
마술
음,
잘했어 잘했어.
마술사 마술사.
<laughs> 맞아, 나사 진짜 재밌었지.
음. 저는 진짜 백 일 됐다는 게 좀 뭔가 좀 안 믿기는 게
응.
어, 되게 벌써 백 일이라고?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오, 오히려 전
아,
음,
뭐 많은 거를 했지만 벌써 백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너무 재밌게 같이 활동했으니까 너무 재밌게 활동해서 그리고 저희 팬미팅도 지금 서울 팬미팅 했는 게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다음 부산 팬미팅도 너무 기대되고
그치, 시간 빨리 갔지 진짜. 뭐가 제일 재밌었어?
저는 저는 무대, 무대 아무래도 무대가 제일 재밌었는 것 같아요.
음,
시드니랑 소통하는 것도 진짜 좋았고 하지만
음.
이제 대구랑 부산 가면 재희가 이제 사투리 쓰는 거
무대가 제일 재밌었어요. 사투리로
어허.
많이 볼 수 있겠다. 그지?
선생님 준비됐나?
기대 기대 기대한다잉?
준비됐나? 오케이.
기대한다잉?
가제이, 가제이, 가제, 가제이.
전주, 전주 가면, 전주 가면 그러면 시원이 형.
기대한다.
전주?
전주 가면 시온이 형이 해야지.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무슨 말이야?
블루베리 스무디.
잠깐만. 이거는 좀
블루베리 스무디.
이거는 좀 아닌가?
잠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해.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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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꾸 그거 그것도 있잖아.
안녕하세요.
뭐 목마를 때 쓰는 거.
아, 목말라요.
충청, 이건 청주에서 하자.
오케이 오케이.
목말라요.
리쿠는?
저는 일단 뭔가 이렇게 많은 상을 받고 있는 게 진짜 감동이었어요.
응.
그 팬미팅 때 뭔가 느꼈어요, 진짜.
아, 그지. 맞아, 맞아. 음,
만날 때마다 솔직히
음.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시즈니랑 놀고 싶어요.
그지. 인정.
오래오래
인정.
그치, 오래오래 봐야지.
음.
같이 한 몸, 한 마음으로.
우리도 우리랑 같이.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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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지.
당연히, 당연히.
우리는 당연하지.
그치, 그치.
음.
우신.
저 뭐요?
응.
소감.
아, 소감?
소감.
감사.
백 일 소감?
외교 소감 뭔가
아, 백 일 소감.
어땠어, 데뷔하고 나니까?
어?
느끼는 게.
백 일?
재밌었어.
네, 재밌었어요.
그치, 재밌었지.
네, 진짜 처, 처음으로 하는 게 뭔가 마, 많으니까
네. 음.
그치.
처음 경험, 경험하는 거.
처음에 음, 정신없기도 했지만
음.
네.
뭔가 점점 적응도 되고 적응되다 보니까 더 재미 재밌는 재밌을 수 있는
네.
음.
방법도 찾고.
음. 맞아, 맞아. 진짜.
근데 확실히 행복 행복하지.
음. 그리고 뭔가
음.
당연히.
시즈니랑 만났을 때 멤버들의 얼굴 진짜 좋아요.
음. 그니까
행복해 보여요.
아, 그치. 다 행복해 보여. 맞아.
얼굴이 얼굴이 다
어.
형도 형도 형도.
밝아져.
나 봤는데 <laughs> 진짜 행복해 보여.
그니까.
그러니까 형도. 그리고 형이 맨날 느끼는 거는 이제 무대 모니터링 형이 되게 꼼꼼하게 하잖아.
음.
근데 진짜 연습실에서 하는 거랑 무대에서 하는 거랑 그 뭐라 해야 되지? 사람이 달라진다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음.
네.
에너지.
그 춤 디테일은 솔직히 비슷한데 그 뭐라 해야 되지?
음.
약간 진짜 그 자기가 그 느끼는 감정?
음.
뭔가 약간 자기가 표현하고 싶어 하는 것들을
네.
음.
음.
무대에서 뭔가 표현하고 싶어 하는 게 느껴져.
음.
다.
맞아 맞아 맞아.
음.
한 사람 다. 그래서 막 진짜 못 보던 표정들도 무대에서 되게 많이 나오고
음.
약간 근데 또 긴장하면 그런 표정들이 안 나오잖아.
음.
근데 이제 뭔가 다들 약간 더 즐기면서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
음.
맞아.
음.
연습 때 안 해봤던 표정을 해요.
음, 그죠.
음.
그래서 진짜 재밌다.
처음에는 프리데뷔 투어 때는 이제 시즈니 분들밖에 없잖아요.
음.
그때 오히려 시즈니 분들 만나는 걸 긴장했었는데
음.
이제 그때 한번 만나고 너무 잘 상냥하게 맞이해 주시니까 그때부터 풀려가지고 너무 더, 더 뭔가 표, 편해지고 소중, 소중하다 이런 느낌 많이 받고 있어요.
음, 더 약간 편해 편해졌지. 그치, 그치.
받았어요, 진짜. 너무 감사하고.
그치, 그치. 캡처 타임 한번 할까?
오케이.
아, 안 했어.
오늘 그럼 오늘 백 일이니까.
We go hundred.
자, 한 입 먹으면서 캡처할까?
이렇게?
자, 벌컥 하나, 둘, 셋.
아,
아, 아, 아.
맛있다.
아 내일 부, 아 오늘 가네 지금 부산 기대된다 진짜.
네.
부산산산산.
부산 기대된다.
부산.
댓글도 조금 읽어볼까?
음.
세븐일레븐 콜라보 축하한대요.
아, 맞네.
아 맞네.
우리 세븐 음.
네, 저, 저희가 지금 한국 음식 그 세븐일레븐에 나오는 거 하고 있는데
음.
음.
이래 연기 봤어요?
<laughs> 왜 이래? こっち見て.
아, トロッとしてるから気をつけてね。
<laughs> 주시
왜 모치모치
あ
사이코.
사크사크. <laughs>
もちサクサクもちもちサクサク。
려모 아.
トロッとしてるから。
그때도 진짜 재밌었는데, 그지?
음.
음,
음.
그리고 생각보다 맛있지. 맛있었어.
맛있어요.
음.
계란 많이 먹었어.
맞아. 형은 삼계탕.
음.
그 찹쌀 삼계탕.
음, 음, 진짜
그 찹쌀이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맛있었어, 진짜.
백 일 기념 애교 타임.
애교 타임? 시즈니와 애교 타임, 애교가 大好き.
백 일 기념 애교 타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뭐 왜 형 안 해요? <laughs> 잠깐만.
나.
아,
<laughs> 시온이 형 안 했어.
형, 형 이겼다.
이겼다.
아 근데 진짜 부산 부산 기회 재밌 재밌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재밌을 것 같아.
음.
그리고 저희 Songbird.
아, Songbird.
저희가 사실 너무 Songbird 얘기만 하면 신나가지고 스포를 좀 많이 해버렸는데
그쵸.
그러니까요.
이제 그만하도록 할게요.
음.
그만하겠다, 성원.
Songbird, Songbird.
오, 기대 많이
이제 그만하도록 할게요.
그만합시다.
해주세요.
네.
Tears Are Falling도 저희가 최근에 들어봤는데 진짜 좋거든요.
진짜.
다들 녹음도 되게 위시 때보다 훨씬 더 는 것 같아서
음.
음.
음, 뭔가 진짜 연습한 보람도 느꼈고 듣기에도 더 좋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사실 이제 저희가
음.
그 료가 말해버리, 말해버렸잖아요.
응?
음악, 음악 중심
아, 그러네.
음악 중심.
재팬에서 저희 Songbird 하는 게
아,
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거기서 첫 공개.
한국어 버전?
한국어 버전.
<laughs> 료, 료.
몰라.
<laughs>
아 그만하자. 미안 미안 미안.
이제 스포 그만하자.
내가 많이 해버렸다. 미안.
야, 자기 방송.
오케이. 그러면 저희는 이제 마지막 캡처 타임 한번 하고 한국으로
마지막 캡처 타임.
고하이.
출발을 해야 돼서 이제
마칠게요.
음.
공부, 공항으로 가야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희 백 일 축하해 주셔서, 아니 백 일 축하합니다.
Let's go. 이다 이다 이다.
백 일 축하합니다. <laughs>
우리도 시즈니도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그리고 고마워.
자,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여러분, 저희는 그러면 이제 한국으로 출발해야 돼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みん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빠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잘 가. またね.
빠빠.